자, 이제 네, 네 번째 부분집합의 개수고요. 어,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아주 중요합니다. 음, 매우 중요합니다. 이건 뭐 이제 수학을 하는 동안 계속 이 이후로 계속 따라다닐 거예요. 부분집합 개수 구하는 과정들이. 아, 자, 그럼 한번 가볼게요. 우리가 이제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해볼 겁니다. 아, 일단 뭐 책에 보면 이런 공식들이 나와 있는데 이런 공식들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먼저 좀 살펴볼 거야. 우리가 금방 전에 봤지? 집합 A가 일, 이, 삼이야. 이 녀석의 부분집합 몇 개인지 세 봤지 않냐? 몇 개였니? 부분집합 총 몇 개였는지 기억나? 우리가 영 개짜리 부분집합도 세고 한 개짜리 부분집합도 세고 두 개짜리 부분집합도 세고 세 개짜리 부분집합도 셌잖아. 그치? 영 개짜리 몇 개? 그치? 공집합 딱 한 개밖에 없고요. 그죠? 한 개짜리 부분집합은 몇 개입니까? 그치? 세 개죠? 일만, 이만, 삼만 들어있는 것까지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럼 세 개, 아니 두 개, 원소 두 개짜리 부분집합은 몇 개였죠? 그치? 어떻게? 일, 이 들어있는 거, 일, 삼 들어있는 거, 이, 삼 들어있는 거, 이렇게 세 개가 있었던 거 우리 확인했고요. 그죠? 이제 원소 세 개짜리 부분집합이 몇 개? 그치? 일, 이, 삼, 한 개. 그래서 한 개, 세 개, 세 개, 한 개, 총 몇 개야? 여덟 개네. 원소가 세 개거든? 그랬더니 부분집합의 개수가 총 몇 개가 나왔어? 여덟 개. 공식에 의하면, 자, 여기 N자리에 뭐가 들어간대? 여기? 여기 원소의 개수가 들어간대. 그게 원소 세 개니까 여기 삼 집어넣으면 얼마야? 팔 나오네. 어, 그렇게 만들어진 공식이네. 그지? 근데 이제 한번 살펴봅시다. 이 부분집합이라는 녀석의 특징을 한번 보면, 잘 봐. 부분집합이 뭐냐면 이 중에 일부가 들어있는 게 부분집합이잖아. 그지? 그러면 이 녀석의 부분집합 안에는 일이라는 놈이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어요? 여기 있어?
아니요.
없는데? 없는데? 일이라는 녀석이 A의 부분집합 안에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여기 일이 있는데? 있는데? 거짓말 하는 거야? 다시 <laughs> A의 부분집합 안에 일이 있어 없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그래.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이 중에 일부를 선택하면 일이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 그지 그지 그지? 끄덕끄덕? 끄덕끄덕? 응. 그 봐봐. 일이 있는 게 몇 개인지 한번 세보자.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없는 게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응, 몇 개? 네 개네. 그쵸? 총 여덟 개 중에 네 개는 일이 들어있고 네 개는 일이 없네. 그지? 그죠? 어. 그러니까 일이 들어있는 것도 네 개, 안 들어있는 것도 네 개네 뭐. 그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A의 부분집합 안에는 일이라는 녀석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일이 할 수 있는 행동은 몇 가지인 거야? 네 가지야? 몇 가지야? 일이 할 수 있는 행동은 두 가지죠. 뭐하고 뭡니까? 들어 있거나 안 들어 있거나 없거나. 괜찮아? 오케이. 그래서 네가 할 수 있는 행동이 몇 가지라고? 두 개 중에 한 가지 행동을 하는 거야. 들어가든가 말든가. 인정? 그럼 이, 이 봐봐, 이. 이가 들어있는 게 몇 개야? 네 개네? 안 들어있는 거.
네 개.
네 개지? 셌어? 안 세고 그냥 대답한 거 아니야? 셌어? 응. 세, 세. 이 들어있는 게 몇 개? 하나, 둘, 셋, 넷. 총 네 개네요. 그죠? 이 안 들어있는 거 하나, 둘, 셋, 넷. 그쵸? 그래서 이도 할 수 있는 행동이 몇 가지야? 두 가지야. 음. 들어있거나 안 들어있거나. 그럼 삼은 몇 가지겠어? 역시 너도 들어있거나 안 들어있던가 있거나 역시 두 가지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곱하면 할 수 있는 행동이 총 몇 가지야? 여덟 가지. 그래서 부분집합은 총 여덟 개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를 몇 번 곱하는 거야? 세 번. 그래서 만들어진 식이다 이런 얘기야. 이해됨? 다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봐봐. 음. 일, 이, 삼 입장에서 자, A, 집합 A의 원소잖아. 그 안에 일은 들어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 얘가 들어있을 때 이는 들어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 얘가 들어있을 때 삼은 들어있을 수도 있고 안 들 수, 어, 없을 수도 있겠지. 이때도 삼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다. 다 받아들인다. 그치? 오케이. 너 이럴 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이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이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음. 그럼 봐봐. 이 케이스. 이 케이스는 뭐야? 일, 이, 삼이 다 들어있는 케이스? 그 케이스가 바로 얘야.
되지? 응. 그럼 요건 뭐야? 일, 이는 들어있고 삼은 안 들어있는 케이스네. 누구야? 이 녀석이네. 그죠? 그러면 요것은 뭐야? 슈루룩 했더니 이는 안 들어있고 일, 삼은 들어있는 케이스니까 요거네. 맞죠? 그러면 스르륵 요것은 일은 들어있고 이, 삼은 안 들어있으니까 뭐야? 요거네. 그치? 절대 이해되죠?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볼까요? 스르륵 했더니 일은 안 들어있고 이, 삼이 들어있으니까 요거네 뭐. 그치? 되고 있어? 자, 요렇게 가시면 일은 안 들어있고 이는 들어있고 삼은 안 들어있네? 그러니까 누구야? 요게 되겠죠? 응. 그 다음에 스르륵 했더니 일, 이가 안 들어있고 삼만 들어있으니까 너를 얘기하는 거고, 스르륵 하시면 이건 뭐야? 어, 하나도 안 들어있으니까 공집합. 말뜻 이해됐다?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곱하기 하는 이유가 뭐야? 요거 둘 중에 어떤 걸 하더라도 그때마다 몇 가지씩 가능해? 두 가지씩 가능하니까 일이 할 수 있는 행동 두 가지에다가 일이 어떤 걸 선택하더라도 이가 그때마다 할 수 있는 게 항상 몇 가지씩 존재해? 두 가지씩 존재해. 그리고 이가 어떤 짓을 하더라도 항상 삼이 할 수 있는 행동이 몇 가지씩 존재해? 두 가지씩 존재하니까 이렇게 곱하기로 푸는 거야. 이해됐어? 오케이. 그래서 할 수 있는 행동이 두 개, 두 개, 두 개니까 이가 몇 개? 원소의 개수개만큼 곱해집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가 몇 개 곱해진다고? 원소의 개수개만큼. 그래서 이의 원소의 개수 제곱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집합 A의 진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해볼 건데요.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세면 돼? 누구 빼라고? 오, 자기 자신 빼니까 몇 개 빼면 돼? 한 개. 그래서 전체 부분 집합의 개수에서 자기 자신 한 개만 빼자. 이렇게 되는 거야. 받아들임? 오케이. 자, 그럼 문제를 이제 하나 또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확장해서 조금 업그레이드를 시켜보겠습니다. 이제 십구 쪽에는 특정한 원소가 있거나 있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한번 가볼게요. 자, 집합 A에 이렇게 원소가 있대요. 그런데 A라는 놈하고 B를 반드시 원소로 가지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라 이런 얘기야. 자, 일단은 A의 부분집합 총 몇 개야? 몇 개?
그치. 몇 개라고? 어, 이의 네 제곱, 그래서 몇 개? 열여섯 개. 다시. 공식을 써도 좋고요. 네가 할 수 있는 짓거리가 두 가지. 그때마다 너도 두 가지. 그때마다 너도 두 가지. 그때마다 너도 두 가지. 그래서 이의 네 제곱해서 십육입니다. 생각해도 좋고요. 알겠지? 응. 그 다음. 근데 그 열여섯 개의 부분집합 중에 A하고 B가 들어있는 거 몇 개냐고 물어봤어. 그치? 그러면 A, B가 반드시 들어있는 부분집합이 몇 개인지 세는 방법에 대해서 사고방식을 첫 번째, 이런 사고방식으로 한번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A, B가 반드시 들어있어야 돼요. 그럼 A가 할 수 있는 행동은 몇 가지입니까?
두 가지.
A하고 B가 반드시 들어있으래, 부분집합 안에. 그럼 A는 뭐 해야 돼?
아, 한 가지.
어, 들어가야지. 안 들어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아, A하고 B는 반드시 원소로 가지라며. 그러니까 A는 꼭 들어있어야겠네. 이해됨? 그러니까 너가 할 수 있는 행동은 몇 가지야? 한 가지. B가 할 수 있는 행동 몇 가지? 한 가지죠. 꼭 들어있어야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A, B는 꼭 들어있어야 되니까 할 수 있는 행동이 딱 한 가지씩이야. 근데 나머지 C, D에 대해서는 아무 얘기도 없지. 그러면 C가 할 수 있는 행동 몇 가지? 그치, 두 가지겠지? D가 할 수 있는 행동 몇 가지? 그래서 답이 얼마야? 싸가지. 이렇게 되겠다. 맞지, 이해됨? 음. 그래서 첫 번째 사고방식은 뭐냐면 어, 할 수 있는 행동의 가지수 가지고 우리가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할 수 있다. 이해된다, 안 된다? 된다. 자, 다음 두 번째 사고방식은 이런 거야. 자, 두 가지 사고방식 다 좀 기억을 해줄게요. 두, 두 번째 사고방식은 뭐냐면, 자, 두 번째 사고방식은 <clears throat> A, B를 반드시 원소로 가지라 그랬단 말이야. A, B가 꼭 집합, 어, A의 부분집합 중에 A, B가 꼭 들어있는 부분집합이 몇 개인지 우리가 셀 거야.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일단 A, B는 빼놔, 잠시. 빼놔. 그럼 원소 몇 개 남았어? 그럼 두 개 가지고 부분집합 만들 수 있어? 몇 개 만들 수 있어?
네 개.
그치, 네 개지. 그치? 네 개를 만들 수 있어. 그 네 개는 뭐가 있냐면 공집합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C만 들어있는 게 있을 거고, 그 다음에 D만 들어있는 게 있을 거고, C, D가 들어있는 게 있을 거란 말이야. 그치? A, B 빼놓고 나머지 갖고 부분집합을 만들면 이렇게 네 개를 만들 수 있어? 그럼 여기에다가 싹 다 A, B를 그냥 때려 넣으면 되지 않을까? A, B 빼고 만든 부분집합에다 전부 A, B를 다 때려 넣으면 A, B가 반드시 들어있는 부분집합이 만들어지는 거 아니야? 맞아요? 오케이. 그럼 여기다 다 A, B를 이렇게 때려 넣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몇 개 만들 수 있어? 네 개. 말뜻 이해되죠? 응. 그래서 두 번째 사고방식은 뭐냐면, 자, A, B를 반드시 가지는 부분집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A, B 빼놓고 나머지 가지고 부분집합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A, B를 다 때려 넣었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거기 무슨 공식 나와 있는데 공식은 외우지 마세요. 공식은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생각해서 문제 푼다. 알겠지? 받아들임? 음. 자, 두 번째 문제도 볼게요. A, B를 원소로 갖지 않는 부분집합이래. A, B를 원소로 갖지 않는 부분집합이야? 그러면 부분집합에 A하고 B가 안 들어있는 거 몇 개야? 이렇게 물어본 거란 말이야. 되지? 그럼 첫 번째 사고방식으로 문제를 풀면 A가 할 수 있는 짓거리는 몇 개? 한 개, 안 들어가는 거. B가 할 수 있는 짓거리 몇 개? 한 개, 안 들어가는 거. 그죠? C는? 어, 네 맘대로. D는? 어, 네 맘대로. 그래서 몇 가지? 음, 네 개의 부분집합이 만들어집니다. 자, 두 번째 사고방식으로 문제를 풀면 어떻게 되냐면 A, B가 안 들어있는 부분집합 구하라며. 그지? 그럼 A, B를 아예 집으로 보내. 그럼 나머지 가지고 부분집합 만들면 A, B가 들어있지 않은 부분집합이 얻어지나? 이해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몇 개? 그렇지. 이의 네, 이의 제곱. 그래서 몇 개? 네 개. 말뜻 이해 갔다? 그래서 사고방식 몇 개? 두 개. 꼭 기억하자. 알겠죠? 자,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자, 집합 A가 있는데 이, 사, 육, 팔이 원소로 가지고 있대요. 그러면 이하고 사를 반드시 원소로 갖는 A의 부분집합의 개수 이렇게 문제가 나왔잖아. 그치? 사고방식 몇 개라고? 두 개. 첫 번째 사고방식으로 푼다면 네가 할 수 있는 행동이 몇 개? 하나, 너는. 하나, 너는. 두 개, 너는. 그래서 얼마야 답이? 네 개. 이렇게. 자, 두 번째 사고방식으로 풀면 이하고 사를 반드시 원소로 가지라 그랬으니까 이하고 사를 잠시 꺼내놓고 나머지 가지고 부분집합을 만들고 나서 거기다 이, 사를 다 때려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럼 나머지 갖고 부분집합 만드니까 몇 개? 어, 이의 제곱. 그래서 네 개. 거기다 A, 일, 이하고 사를 다 때려 넣었어. 개수 그냥 계속 네 개지 뭐. 이해됨? 오케이. 자, 이 번 가겠습니다. 이 번. 팔을 원소로 갖지 않는 집합 A의 부분집합의 개수야. 팔을 원소로 갖지 말래. 그러면 너가 할 수 있는 행동 몇 개? 두 개. 두 개, 너는. 두 개, 너는 한 개. 그래서 몇 개야? 여덟 개.
두 번째 사고방식으로 풀면 <clears throat> 아니 팔을 갖지 말라니 너를 쫓아버려 이렇게, 그치? 그냥 나머지 가고 부분집합 만들면 절대로 팔이 들어있을 수 없음. 맞죠? 그래서 이의 몇 제곱? 세제곱. 그래서 얼마의 답이? 팔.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 다음 이는 반드시 원소로 갖고 사하고 육은 원소로 갖지 않는 그랬어. 이는 원소로 갖고 사하고 육은 갖지 말래. 그럼 너가 할 수 있는 행동 몇 개? 하나, 너는. 하나, 너는. 하나, 너는. 그래서 몇 개? 두 개. 됐죠? 다시 두 번째 사고방식으로 풀면 어떻게 된다고? 이는 반드시 원소로 가지래. 그래서 이 잠시 여기다 꺼내서 보관해 두고 사하고 육은 원소로 갖지 않으라 그랬으니까 사, 육은 쫓아버려 집으로 보내버리지 뭐, 그지? 그럼 나머지 가지고 부분집합을 만든 다음에 거기다 이를 다 때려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 가지고 부분집합 만들면 몇 개? 두 개. 거기다 이를 다 때려 넣어도 두 개. 그래서 답이 두 개. 절대 이해 갔다? 자, 그럼 바로 필수예제 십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필수예제 십 번. 집합 A의 원소가 삼, 사, 오, 육, 칠이래요. 삼, 사, 오, 육, 칠. 자, 먼저 일 번을 보시면 집합 A의 부분집합 중 오는 반드시 원소로 갖고 그리고 삼, 육은 원소로 갖지 않는 그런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세요 그랬어. 그러면 네가 할 수 있는 행동 몇 개? 한 개, 너는 두 개, 너는 한 개, 너는 한 개, 너는. 그래서 몇 개? 네 개. 이해되는 부분? 다시 두 번째 사고방식으로 생각을 한다면 오는 반드시 가지라 했으니까 너 잠깐 꺼내서 보관해 두고 그 다음에 삼하고 육은 들어있지 말라 그랬으니까 얘네들은 전부 집으로 보내면 되잖아. 그치? 그럼 나머지 가지고 뭘 만들어? 부분집합을 만든 후 거기다 다 오를 때려 넣으면 되겠네. 그치? 그럼 얘랑 얘 가지고 부분집합 만들면 몇 개? 네 개 만들 수 있겠다. 거기다 다 오를 때려 넣어도 역시 네 개. 그래서 정답이 네 개입니다. 이렇게 되겠네. 말뜻이 됨. 음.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역시 필수예제 십 번에 이 번이고요. 어, 집합 A는 똑같고요. A의 부분집합 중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원소로 간다 이런 표현이 나오네요. 난이도가 살짝 올라갔어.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원소로 가지래. 그럼 한번 관찰해 봅시다. 여기 홀수가 몇 개? 어, 홀수가 하나, 둘, 세 개. <clears throat> 그럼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가지라는 말은 어떠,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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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라는 얘기야?
그렇지. 홀수가 몇 개 있으면 돼? 한 개 있어도 되고, 두 개 있어도 되고, 세 개 있어도 돼. 그지? 다른 경우는 안 되네. 안 되는 건 누구? 홀수가 없는 것만 안 된다. 일단은 우리가 이걸 한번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홀수가 몇 개인 경우? 한 개인 경우가 있고, 홀수가 몇 개? 두 개인 경우가 있고, 그 다음 홀수가 몇 개? 세 개인 경우가 있겠죠. 그럼 홀수가 한 개인 경우는 몇 가지가 가능합니까?
열여섯 가지.
홀수가 한 개인 경우 한번 세봅시다. 홀수가 한 개만 들어있으려며. 홀수가 한 개만 들어있으면 누가 들어있는 거야? 홀수가 삼만 들어있는 경우도 있죠. 홀수 중에. 그지? 또 오만 들어있는 경우 있고 칠만 들어있는 경우도 있겠다. 그래서 총 몇 가지가 있어? 세 가지 경우가 있는 거야. 그치? 그 중에 한 가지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경우의 수를 세보자 이런 얘기야. 봐봐. 일단은 삼이 들어있는 경우의 수를 셀 거야. 그지? 그러면 오는 들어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칠은? 안 돼. 나머지는? 마음대로, 그죠? 그럼 가능한 경우 몇 개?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그러니까 몇 개야? 그러니까 홀수 중에, 홀수 세 개 중에 홀수 하나, 삼만 들어있는 경우가 총 몇 개? 네 개. 그럼 오만 들어있는 거 몇 개일까? 네 개겠지. 칠만 들어있는 거 몇 개일까? 네 개겠지. 그러니까 네 개짜리가 몇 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셀 수 있겠다. 이해됐을까요? 응. 이번에는 홀수 몇 개 들어있는 거? 두 개 들어있는 경우. 그럼 홀수 두 개 들어있는 경우 어떤 경우? 그치. 삼, 오가 들어있는 경우 또 삼, 칠이 들어있는 경우 또 오, 칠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어차피 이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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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개수는 똑같을 거지? 음. 그럼 갑시다. 그럼 요때를 하나 세서 곱하기 얼마 하면 돼? 삼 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요때 갑니다. 삼은 들어있고 오도 들어있는데 칠은 안 들어있는 경우를 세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몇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그래서 몇 가지야? 그치? 이때 네 가지, 너도 네 가지, 너도 네 가지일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삼 곱하기 얼마? 사. 이렇게 되겠다, 그치? 이번에는 홀수가 몇 개 들어있는 거? 세 개. 홀수 세 개 들어있는 건 몇 가지야? 삼, 오, 칠. 요거 하나밖에 없죠? 그쵸? 그럼 이 경우를 세보자.
그럼 삼이 들어있고 오도 들어있고 칠도 반드시 들어있는 경우네요. 그죠? 그럼 네가 할 수 있는 게 몇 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래서 몇 개야? 어, 요게 네 개. 그래서 요게 열두 개고 너도 열두 개고 네 개니까 정답 얼마? 스물여덟 개가 가능하겠다. 그치? 됐죠? 근데 이렇게 경우를 나눠서 푸는 거 대단히 좋은데 실제 시험 볼 때 이렇게 풀면 시간이 꽤 걸릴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실제로는 어떻게 푸냐면 이렇게 풉니다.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원소로 갖는다 그랬으니까 전체에서 안 되는 거 빼자. 그럼 안 되는 건 뭐야?
한
다시.
개,
어, 홀수가 하나도 없는 거, 그지? 홀수가 없는 부분집합 구에서 전체에서 빼주면 되겠네, 그지? 그럼 전체는 부분집합 몇 개야?
삼십이,
삼십이 개죠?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의 몇 제곱? 오 제곱. 그래서 얼마? 삼십이. 거기서 뺄 거야? 누구 뺄 거야? 홀수가 없는 거. 그럼 너 안 들어있고, 너 안 들어있고, 너 안 들어있는 거, 그지? 그럼 몇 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럼 몇 개야? 어, 정답 얼마? 그렇지. 답은 똑같은데 시간이 훨씬 절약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적어도 어쩌고 저쩌고 이런 표현이 등장했을 때는 대체로 이거 아닌 경우를 뺀다로 푼다. 알겠지? 되겠습니까? 십일 번 문제로 가봅시다. 십일 번 문제를 보시면 두 집합 A, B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왔는데 일단 집합 B를 보니까 조건 제시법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그죠? 조건 제시법이니까 이거 뭐로 바꾸자 우리? 그래, 원소나열법으로 바꾸자. 혜연이가 불러볼까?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집합 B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써져 있는 이 말을 좀 뭔 얘기인지 알아야겠다. 그지? 자, 이거를 만족하는 누구? X의 개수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야? 되지? 뭐라고 써있냐? X라는 놈은 일단 A를 포함해야 되네. 그죠? 그리고 X라는 놈은 B의 부분집합, 그리고 포함돼야지. 음. 따라서 X는 B의 부분집합이야. 이놈의 부분집합이야, 일단. 그런데 A가 반드시 X에 포함되어야 하니까 X는 반드시 누가 들어있어야 돼? 음, 이랑 사는 반드시 X에 들어있어야 되네. 그지? 나머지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것들이네. 그죠? X는 B의 부분집합인데 그 중에 이하고 사가 들어있는 B의 부분집합을 찾아주면 그게 X가 될 수 있는 거네. 그지? 이해됐을까요? 오케이. 그러면 몇 개 가능한 게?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두 개. 그럼 이에 몇 제곱? 네 제곱. 그래서 몇 개? 열여섯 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받아들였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부분집합을 구하는 과정을 모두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우리가 어, 뭐를 좀 해볼 거냐면요. 음, 십육 쪽으로 좀 가봅시다. 십육 쪽. 십육 쪽에 육 번 문제를 아까 풀어드렸죠. 그죠? 십육 쪽에 육 번. 공집합이 아닌 집합 A가, 자, 집합 A가 있는데 너는 공집합은 아니라고 써있고 A는 누구를 원소로 갖냐면 자연수를 원소로 가집니다라고 써있는 상태. 그랬을 때 A가 집합 A의 원소이면 A분의 팔십일도 집합 A의 원소이다. 이거를 만족시키는 집합 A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 문제를 우리가 아까 풀었단 말이야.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일단 A는 자연수를 원소로 가집니다. 그랬다. 그러니까 너가 뭔 거야? 어, 자연수인 거야. 그리고 너가 뭐인 거야? 자연수인 거야. 자, 그러면 예, A분의 팔십일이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이 녀석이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A라는 놈은 어떤 놈이어야 된다? 그렇지. A라는 놈은요, 팔십일의 양의 약수여야 합니다. 이렇게 된 거네. 그지? 따라서 A가 될 수 있는 녀석들을 한번 써본다면 누굽니까? 일, 삼, 구, 이십칠, 팔십일 이렇게가 있네요. 그죠? 그래서 우리 하나씩 찾아봅시다. A가 얼마일 때부터? 일일 때부터. A가 일이면, 그죠? 그죠? 응, A가 일이면 A 이렇게 합시다. 일이 A의 원소야. 그러면 반드시 누구도 A가 일이니까 팔십일, 그렇지. 팔십일도 A의 원소여야 됩니다. 이제 A가 얼마일 때? 삼일 때. 그럼 삼이 집합 A의 원소야. 그럼 누구도? 그렇지. 이십칠도 반드시 집합 A에 들어있어야 돼. 되겠지? 그 다음에 구가 집합 A의 원소야. 그럼 누가? 구가 집합 A의 원소여야 합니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죠? 그 다음에 이십칠이면 이거랑 똑같고 팔십일이면 이거랑 똑같으니까 이걸로 땡. 그지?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의 생각은 뭐냐면 일과 팔십일은 한 몸이야. 니네 둘이 헤어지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삼하고 이십칠도 니네 둘이 헤어지면 안 돼요. 한 몸입니다. 그지? 구는 네 맘대로 움직여도 됩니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치? 음. 그러면 이때 집합 A로 가능한 걸 우리가 구할 건데 이 안에는 너 또는 너 또는 너가 들어가면 되죠. 다시 집합 A에 이게 다 들어가도 되지. 집합 A의 원소 중에 제일 많은 경우는 다 들어간 경우 아니야. 그럼 A로 가능한 것은 이 녀석의 뭐 구하면 되겠어? 부분집합 구하면 되지 않을까? 이해돼 안 돼? 되죠? 단 얘네를 하나로 얘네를 하나로 얘네를 하나로 봐야 되죠. 왜냐하면 너네 둘이 헤어지면 안 되니까. 이해돼 안 돼? 돼? 따라서 이 녀석의 부분집합 몇 개야? 이에 세제곱개야. 그런데 문제에 뭐래? A는 뭐가 아니라 그랬어? 공집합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몇 개 빼야 돼? 공집합 하나 빼면 되겠네. 그지? 그래서 답이 얼마야? 어, 이렇게 푼다. 오케이. 이 앞부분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풀었어? 그냥 일일이 다 구했지. 일곱 개를. 근데 이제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과정을 배웠으니까 어, 요 과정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되겠다. 말도 이해됐습니까? 오케이.